안녕하세요. 지피티코인입니다. 페페코인은 이천이십삼 년 등장한 밈코인으로 인터넷 밈 페페 더 프로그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처럼 재미와 커뮤니티 중심으로 성장했으며 단기간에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었죠. 페페는 실질적인 유틸리티보다는 커뮤니티의 힘과 시장 유동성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코인입니다. 그러나 점차 엔에프티, 디파이, 게임파이 등과의 연계를 시도하며 프로젝트로서의 확장 가능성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페페코인은 단순한 밈에서 출발했지만 커뮤니티 중심의 투자 문화와 시장 심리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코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페페코인을 바이낸스에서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페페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바이낸스를 이용하셔야 선물거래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바이낸스를 이용하실 때 제가 드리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referral 코드를 적용시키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 십 퍼센트 페이백 십 달러 입금 시 보너스 십 달러 입금, 육백 달러 쿠폰 증정으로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referral 적용된 계정이 아닌 바이낸스로 일반 회원가입을 하신 분들 중 육 개월 동안 거래 내역이 없으신 분들의 경우에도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적어둔 링크로 들어가시면 referral 효과를 받는 계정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들어가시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 referral을 작성해 주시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바이낸스 회원가입, 신규 가입의 경우 링크를 눌러주시면 일반 회원가입 화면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사용할 이메일을 입력합니다. 이메일은 아무거나 가능하지만 구글이나 네이버 메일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이용 약관 동의하고 넘어가면 이메일 인증 단계가 나옵니다. 가입한 메일함에 가서 인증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혹시 메일이 안 오면 스팸함도 꼭 확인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비밀번호 설정만 남았습니다. 팔 자 이상, 그리고 숫자랑 대문자 하나 이상 포함해야 해요. 설정하면 회원가입은 끝입니다. 케이와이씨 인증 진행 방법. 먼저 케이와이씨, 즉 신원 인증 절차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인증은 금융사기 방지를 위한 필수 과정이며 거래소를 정상적으로 이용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피씨로 진행하시는 경우 신원 확인 과정에서 웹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웹캠이 없으시다면 모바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원 확인에 사용할 수 있는 신분증은 총 세 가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민등록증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다음 단계에서는 인증 방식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파일 업로드 방식과 큐알코드 스캔 방식 중 파일 업로드 방식을 선택해주세요. 이후 주민등록증 앞면과 뒷면을 촬영한 이미지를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업로드가 완료되면 실시간 얼굴 인증 단계로 넘어갑니다. 화면에 얼굴을 맞춰주시고 안내에 따라 눈을 깜빡이거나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는 등의 지시가 나옵니다. 해당 요청 사항에 맞게 행동해주시면 되고 인증 완료까지는 보통 오 분에서 최대 한 시간 이내에 처리됩니다. 신원 인증이 완료되면 이제 입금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입금 방법. 입금을 하기 위해선 먼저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코인을 옮겨야 합니다. 국내에서는 업비트나 빗썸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두 거래소 모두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우선 바이낸스 Deposit Crypto 입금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 입금할 코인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저는 USDT 테더를 추천드립니다. 수수료가 저렴하고 입금 후 선물 거래를 하실 때 바로 이용이 가능해서 편리합니다. 코인을 선택하셨다면 이제 네트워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해외 거래소는 다양한 네트워크를 지원하지만 국내 거래소는 일부 네트워크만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업비트에서는 USDT 입금 시 티알씨 이십 트론과 이알씨 이십 이더리움을 지원합니다. 수수료가 저렴한 티알씨 이십 네트워크를 선택하고 나오는 지갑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이제 국내 거래소로 이동합니다. 보유한 코인 중에서 유에스디티를 선택한 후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네트워크는 반드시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네트워크 티알씨 이십과 동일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출금 수량을 입력하고 복사한 지갑 주소를 주소창에 붙여넣은 후 출금 신청을 완료하면 됩니다. 입금이 완료되기까지는 보통 몇 분 안에 처리되며 상황에 따라 삼십 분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 후 출금을 원하실 경우에는 이 과정을 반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선물거래 방법. 자, 이제 본격적인 선물거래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의 상단 메뉴에서 선물 futures 항목을 클릭하고 첫 번째 선물거래 메뉴로 진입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기본 코인은 보통 비티씨 유에스디티인데요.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예시로 거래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예시이기 때문에 가격이 낮은 코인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먼저 마진 모드를 설정하는 격리 Isolated와 교차 크로스 마진 중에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격리 마진은 해당 포지션에 설정한 자산만을 담보로 거래하는 방식으로 리스크 관리에 용이합니다. 교차 마진은 전체 자산을 담보로 잡기 때문에 손실이 클 경우 계좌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처음 거래하시는 분들께는 격리 마진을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레버리지 배율 설정입니다. 기본은 스무 배로 되어 있지만 초보자는 이에서 다섯 배 이하로 낮춰서 시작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배율이 높을수록 수익도 커지지만 반대로 손실도 급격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매매 유형을 선택할 차례인데요. 시장가 마켓 오더와 지정가 Limit Order가 있습니다. 시장가는 즉시 거래가 체결되는 방식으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지만 수수료가 약간 더 비쌉니다. 지정가는 사용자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해서 그 가격에 도달했을 때 거래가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적절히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롱 런과 숏 숏 중에서 방향을 선택해주세요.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할 때, 숏 포지션은 가격이 내릴 거라고 예상할 때 사용합니다. 진입이 완료되면 하단 포지션 창에 현재 거래가 표시됩니다. 거래 종료 방법. 거래를 종료할 때도 시장가 또는 지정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지정가 종료는 원하는 청산 가격을 입력하고 수량을 설정해두면 해당 가격이 되었을 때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시장가 종료는 현재 시세로 바로 종료되며 수량만 입력하면 됩니다. 수익 실현을 하거나 손절매를 해야 할 경우 이 종료 방식으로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마무리. 이상으로 케이와이씨 인증부터 입금, 선물 거래, 그리고 포지션 종료까지 모든 과정을 안내드렸습니다. 처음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두 번만 따라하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